자, 스포츠를 재테크처럼 분석의 정석 아르마다입니다. 안내 코멘트 넘기실 분들께서는 이 분 정도만 건너뛰기 하시고 분석부터 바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숲티비에서 스포츠 분석 전문 베스트 스트리머로 공식 활동하고 있고요. 주력 종목은 엔비에이와 일본 야구 그리고 메이저리그와 미국 축구보다 더 전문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부터 개막하게 될 이피엘과 그리고 지난주 개막했던 이에프엘, 제가 또 요 두 리그를 전문적으로 다뤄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외 축구 좋아하시거나 EPL 좋아하시는 분들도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공식 방송을 진행한 지는 약 삼 년 정도가 다 되어가고요. 역시나 조합 데이터 두 조합 발송해서 기록해드렸던 십 연승 이상 기록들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댓글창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지난주부터인가 계속해서 이제 개인 통상 기록 요거 링크 하나 남겨드리고 있는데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명확하게 저의 또 연승 기록지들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친구 말로만 하는 거 아니냐? 아니고 다 개인 통상 기록에 남겨놨고요. 실제 적중 게시글들 다 모아놨습니다. 또 뭐 아무거나 들어가셔서 날짜, 내용들, 뭐 데, 어, 댓글들까지 모두 확인 가능하시니까 그 유튜브 댓글창 요 그 자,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카톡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유튜브 댓글창에 오픈 카톡 링크로 연락 주시고, 유튜브로 바로 보실 분들은 저와 포함되어 있는 멤버십 가입하시면 즉시 유튜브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주, 주 단위, 또 뭐 하루 단위, 월 단위, 또는 이렇게 시즌 패키지 이벤트들 참여하실 분들은 숲티비 오셔서 이런 식으로 별풍선 후원하게 되시면은 일수에 맞춰서 또 데이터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주간 구간인데 월요일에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월요일 제가 일부를 잘 하지도 않고 원래는 그러긴 한데 뭐 정말 습관적으로 일단 또 켰습니다. 습관적으로 켰고, 어, 일단 데이터는 역시나 정상적으로 발송이 됐고요. 일단 주간 같은 경우는 오늘 일본 야구 그리고 이제 일본 축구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접근성이 좋았던 날은 솔직히 아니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제가 또 주간 구간 이번 주 주말에 제가 다 먹었죠. 주야간 싹쓸이 했다 해드렸고, 또 거기에다가 또 어제 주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이 배 고배당 두 조합 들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 예, 최근에 고배당이 좀 잘 들어와요. 참고 한번 해보시고, 어제 또 메이저리그 또 중간 승부까지도 또 적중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이번 주가 첫 또 데이터인 만큼 적중으로 한번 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소프트뱅크랑 리오넴 경기 첫 번째 경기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르마다 스포츠 분석 채널에서는 그 어떤 형태의 사설 사이트 홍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소프트뱅크 선발 투수 오늘 오제키 토모히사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합니다. 이번 시즌 그러니까 이 선수가 오제키 토모히사가 우리가 그러니까 라이브 스코어 쪽으로 이제 이 선수를 알게 되신 분들은 이제 그 고환암, 아, 극복한 선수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오제키는 고환암 전부터도 굉장히 잘 던졌던 선수였죠. 아무튼 이번 시즌 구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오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제키 토모히사가 너무 잘 던져요. 그러니까 거의 뭐 회춘하고 있는 수준이고, 특히나 소프트뱅크 홈 경기에서 최근에 오제키 토모히사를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어, 홈 경기와의 상성도 상당히 좋은데다가 직전 경기 또 뭐 홈 경기 일단 방어율 일 점대, 특히나 홈 경기에서 던지는 피안타율이 일 할대에 육박합니다. 대단한 수치입니다. 뭐 득점 구간에서 피안타율 또한 홈 경기에서는 일 할 이 푼대를 또 기록해주고 있다. 심지어 이 선수 홈 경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영 점 육 점대입니다. 어, 이건 대단한 수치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 뭐 전반적으로 직전 라쿠텐전에서도 칠 이닝간 일 실점 상당히 또 좋은, 어, 위력을 보여줬던 선수였고요. 어, 어느 정도 이 선수가 또 니혼햄 상대로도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이 선수가 이번 시즌 니혼햄 상대 칠 이닝간 일 실점 기록도 있었고, 또 최근에 이 선수 또 선발로 올라왔을 때도 팀이 상당히 승승장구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포함했을 때 최근에는 무슨 대기록까지 도전을 했잖아요. 오제키 토모히사가 홈 경기에서 뭐, 뭐였죠? 라쿠텐전에서 팔 이닝 동안 무실점 시에는 어, 이제 오십 몇 년 만에 소프트뱅크의 그 역사 월간 최저 방어율을 또 기록하는 그런 또 구간도 있었던 만큼 가장 잘 던집니다. 현 시점 소프트뱅크에서 제일 잘 던지는 투수, 뭐 리반 모리넬로도 있지만 세부적인 지표로 놓고 봤을 때는 이 선수가 제일 잘 던진다라고 봐야 돼요. 그만큼 좋은 선수다 알고 계시고, 니혼햄 선발 투수는 선 일레이 선수입니다. 뭐 이제 승패 없이 이번 시즌 방어율 이 점 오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고, 어, 선발로서 공식, 어, 선발 등판은 이번 시즌이 첫 선발 등판이라고 봐야 됩니다. 직전 야쿠르트전에서 이 선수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아내고 이제 일 실점, 그때 불펜으로서 선발 등판했었죠. 그리고 이 군전에서 열 번의 선발 등판 동안 방어율 일 점 칠 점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니혼햄에서도 어쨌든 투수 왕국이잖아요. 투수 왕국이라는 팀에서 이런 선수를 내보낸다라는 거는 저는 투수가 없어서 내보내는 건 절대 아니라고 봐요. 어느 정도 조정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선발 등판을 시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니혼햄 입장에서도 오제키 토모히사가 선발 등판하는 소프트뱅크 홈 경기에서 이런 선수를 내보냈다라는 거는 어, 그야말로 뭐랄까 오늘 경기를 이겨야 된다는 어떤 느낌보다도 어, 실험에 대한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어차피 조금씩 이제는 기울고 있는 그런 모양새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좀 더 멀리 니혼햄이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이 군에선 좋았던 이제 기록들이 워낙 많았습니다만 일 군에서 명확하게 검증된 바가 아직 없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소프트뱅크 홈 경기에서 오제키 토모히사다. 이 경기는 언더 아니면 소프트뱅크 승은 거의 뭐 거진 확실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니혼햄이 승리를 하려면 오늘 마운드전은 일단 불가능하고요. 결국 빠따에서 경기를 갖고 와야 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소프트뱅크 선발 그 타선들이 얼마나 오제키를 도와줄 수 있을까, 이제 그 차이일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소프트뱅크 승 상당히 좋아 보인다. 자, 그러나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거는 어, 스윕전입니다. 오늘 그거 하나가 조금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긴 해요. 소프트뱅크 승에다가 그 다음은 언더. 마인 보실 분들은 언더를 차라리 보시고 그 다음은 니혼햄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일 점 차 경기 예상돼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될까? 막 일 대 영, 이 대 영 이런 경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경기. 만약에 빠따전으로 간다면 니혼햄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아, 오제키 토모히사는 아, 지금 그러니까 칠월, 칠월 한정으로 놓고 봤을 때 아, 제일 잘 던지는 투수였습니다. 그냥. 음. 그만큼 압도적인 내용의 투구 내용의 투수였다. 자, 그 다음은 요미우리랑 주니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미 선발 투수가 토고 쇼세이입니다. 이번 시즌 삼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 오 점대. 주니치 선발 투수가 오늘 메히아입니다. 이번 시즌 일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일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어, 토고 쇼세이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다시 call-up이 돼가지고 주니치전 한 번, 야쿠르트전 한 번을 뛰었는데 직전 경기가 야쿠전에서 육 이닝간 삼 실점, 이때 당시에도 이제 이 실, 어, 뭐야, 그 본인 자책, 이 자책을 포함을 했습니다. 어, 토고 쇼세이가 감을 잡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직전 경기 야쿠전에서도 좀 흔들리긴 했어요. 제 삼 피한테도 다 장타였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건 분명하긴 합니다만, 뭐 시즌 초반에 보여줬던 그 이제 장타가 많이 나온다라든지 볼이 몰리는 볼이 많, 많다라든지 이런 건 일단 절대 확실히 아닙니다. 어느 정도 지금 보면은 구위값도 슬슬 조금 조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일 점 팔 점대에서 일 점 육 점대로 많이 내려오고 있고, 피장타율도 오 할대에서 지금 사 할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물론 지난 시즌만큼의 토고 쇼세이의 임팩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즌 초반 보여줬던 토고 쇼세이의 그 불안했던 지표들은 많이 안 보입니다. 조금 조금씩 다 좋아지는 그런 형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전 토고 쇼세이가 다시 call-up 됐을 때 첫 경기 주니치전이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요미우리 쪽을 좀 세게 강하게 봐드렸던 이유, 뭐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토고 쇼세이가 주니치 상대로 정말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뭐 한두 경기 강한 게 아니라 그냥 통산적으로 제일 강했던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도 이미 주니치 상대로 어 이제 일 승 무패, 방어율 영 점 칠 점대, 통산적으로도 일 점 초반대를 또 기록해주고 있다. 특히나 홈 경기 주니치 상대는 더 기록지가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토고 쇼세이가 오늘 경기 다시 한번 좀 스탯질을 할 수 있는 네, 그런 게임이라고 좀 놓고 보고요. 주니치의 이제 강점은 이번 시즌 홈 경기 빠따, 원, 역시나 단점은 원정 경기 빠따다라는 걸 고려해 보았을 때 확실하게 토고 쇼세이가 오늘 고점을 한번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주니치 선발 투수 메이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아직 선발 등판한 지가 많이 안 됐잖아요. 이번 시즌 아직 세 번밖에 없긴 한데 직전 경기 한신전에서 이제 불펜으로 한번 몸풀기로 나왔거든. 그래서 일 이닝간 무실점 잘 던지긴 했는데 이제 문제가 세부 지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투수다 보니까 이제 주니치 선수 치고는 좀 몰리는 볼을 많이 던집니다. 그런 부분에서 역시나 문제가 되는 건 피홈런이 너무 많다. 피홈런이 경기당 이 점대, 오늘 선발 등판한 선수 중에 가장 높습니다. 피장타율도 오 할대가 되고요. 특히나 이 선수가 득점권이 던지는 이 커터가 무려 어, 피안타율이 사 할대에 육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요미우리 타선 자체가 엄청 막 뜨겁다라고 좀 이제 평가하기 좀 어렵습니다만 도쿄돔에서 그래도 이런 휴일에 어, 토고 쇼세이를 내놓, 내어놓고 뭔가 마운드에서 밀릴 가능성은 좀 현저히 적고요. 그러면은 요거는 요미우리가 이기되 뭐 이기더라도 일 점 차, 많이 나와야 일 점 차 정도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요미 승리하다가 언더, 마지막으로 마헨, 네, 순서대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지바롯데랑 오릭스 경기 보도록 할게요. 이거 형들아 지금 혹시 해외가 어디가 혹시 역배인지 알 수 있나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해외 쓰시는 분들 계신가? 어디가 역배인지 혹시 알고 계신 분들 계시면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바롯데랑 오릭스 경기인데, 자, 지바롯데 선발 투수가 오늘 그러니까 거의 동배당이죠, 그죠? 예, 거의 지금 동배당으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바 선발 투수가 오늘 오스틴 보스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합니다. 보스 이, 이번 시즌 이 승 육 패, 방어율 사 점대고요. 어, 오릭스 선발 투수가 오늘 테라니시 선수가 선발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이 승 일 패, 방어율 삼 점 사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두 선수 다 홈에서 약하고 원정에서 약해요. 지바롯데 선발 투수 오스틴 보스는 홈 경기 약하고, 오릭 선발 투수 테라니시 나루키는 원정 경기 많이 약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차피 오릭스 같은 팀도 타율은 낮지만 장타가 좋은 팀, 지바롯데 같은 경우에도 팀 타격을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칠 때 우르르 몰아치는 팀, 즉 지바롯데를 상대하는 팀 투수는 득점권 피안타율이 높으면 상당히 불안하다라고 봐야 되고요. 오릭스를 상대하는 이제 투수는 장타율이 클 때 좀 우리가 불안하다라고 봐야 돼. 자, 그러나 재밌는 게 지바롯데 선발 투수 오스틴 모스는 어, 장타율은 낮습니다. 피장타율이나 피홈런은 거의 좀 잘 안 맞는 스타일인데 문제가 득점권에서 약하고요. 또 이제 테라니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장타를 많이 맞아요. 피홈런 리스크나 또는 이제 그 피장타율이 많이 높은데 또 강점은 득점권에서 정말 강한 투수입니다. 그러니까 양쪽 선발들이나 이제 타격의 어떤 상성들이 어디 하나가 명확하게 뭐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 그러니까 그만큼 오늘 이 경기 어떤 느낌이냐면 오스틴 보스가 홈에서 약하고 오릭스가 원, 그 테라니시가 원정이 약하기 때문에 그냥 일단 육 점 오나 오 점 오가 떨어지면은 오버 쪽으로 먼저 보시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어쨌든 어제 오버 대 오버, 타격 대 타격전이면은 배당이 더 높은, 특히나 홈 경기가 역배를 받았으면 홈 경기 역배가 좀 더 낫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제가 아까 이제 이게 배당을 제가 몰라요. 지금 배트맨의 배당이 안 떴기 때문에 아직까지 회차가 변경돼서, 그러다 보니까 지바롯데가 홈에서 역배를 받으면 그냥 지바롯데 역배 프렘 보십시오. 그리고 언더바 오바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세이부와 라쿠텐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쿠, 아, 세이부 선발 투수가 와타나베 유타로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시즌 오 승 칠 패, 방어율 이 점 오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와타나베 유타로 같은 경우에도 얘가 지금 제가 오늘 분석하다가 좀 깜짝 놀랐던 게 뭐였냐면은, 보통 세이부 선발 투수들이 홈 경기에서 잘 던지는 건 알아요. 그리고 젊은 투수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젊은 잘 던지는 투수가 세이부에 많은 이유는 한 삼, 사 년간 세이부가 계속 꼴찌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좋은 드래프트를 얘네들이 이제 뭐 이제 일 픽, 이 픽들을 다 갖고 왔기 때문인데, 와타나베 유타로 같은 경우에도 젊은 투수고 구위가 좋은 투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알고 있었어. 그리고 와타나베가 홈 경기에서 잘 던진다, 이 정도도 알고는 있었는데, 그러니까 세부 지표, 그러니까 구종 지표를 보면서 좀 놀랬던 게, 이 선수 포심 페이스볼이 지금 팔 점대입니다. 팔 점대. 그러니까 S급 투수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선수가 이제 이제 문제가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러니까 제구 이슈, 그러니까 멘탈 이슈죠, 멘탈 이슈. 이 부분 때문에 가끔 가다가 좀 제구가 좀 흔들리는 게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제외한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볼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직전 경기 지바롯데전만 봐도 육 이닝간 일 실점, 그러니까 이닝당 이제 일 피안타씩 육 피안타 허용을 했는데, 그러니까 위기 관리 능력도 괜찮고 이제 볼이 힘이 워낙 좋다 보니까 밀리는 타구도 많이 나왔어. 심지어 이제 이 선수가 기록했던 네 번의 삼진 중에서 어, 두 번의 삼진이 무려 하이 페이스볼로 만들어낸 또 삼진이다. 결론적으로 이제 세이부, 그러니까 베르나르돔에서 포심 잘 던지는 젊은 투수는 그러니까 웬, 엔간해서는 이제 잘 던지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와타나베 유타로가 홈 경기 방어율도 이 점대로 정말 좋기도 합니다. 뭐 아무튼 뭐 그런 특이점이 좀 있었다. 그러니까 와타나베 유타로도 제가 한 오 선발급으로 세이부 쪽에서 생각을 해서 그런지 뭐 그렇게 좋은 선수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하여튼 이제 좋은 편에 속하더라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타케우치보다 더 높아요. 지금 그 이제 좌완, 아, 완전 신인, 신인왕 그 선수보다도 더 높은 수치다. 팔 점이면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아무튼 라쿠텐 선발 투수가 오늘 키시 타카유키입니다. 이번 시즌 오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오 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 그만 던질 때가 됐어요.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이 형님도 초반엔 잘 던졌지. 이번 시즌 뭐 전반기 초반에는 좋은 피칭을 했는데 문제가 자꾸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계속해서 장타율이 너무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아, 라쿠텐 입장에서 조금 관리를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도 보면은 로케이션 한번 또 건너뛸 정도로 체력적인 부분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는데 직전 경기 지바롯데전에서 오 이닝간 오 실점, 홈런 한 방 크게 한번 맞았고 최근에 보면은 계속 터져, 터져주고 있죠. 특히나 세이부를 상대로도 굉장히 약했습니다. 통산적으로도 약했고요. 그러다 보니 사실 이 선수에게 오늘 거는 기대는 그렇게 크지는 못하겠다. 또 이 선수가 이제 또, 또 하나의 문제가 되는 게 아무래도 나이가 많은 선수다 보니까 음, 경기 관리 능력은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만큼 주자 출루가 좀 많다라는 거. 아, 특히나 피장타율 그리고 이 득점구에서 피안타율도 물론 삼, 삼 할대가 넘어간다라는 거, 뭐 그런 부분들. 라쿠텐의 불펜 같은 경우에도 시즌 초반엔 좋았는데 자꾸 좀 떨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최근에 라쿠텐 형들 승리할 때 보면은 그러니까 유독 좀 눈에 띄는 게 타격으로 승리한 경우들이 좀 있어. 종종 있어. 그죠? 어, 또는 타격에서 밀리면은 마운드 터지면서 지는 경기들 많고. 결론적으로 마운드에서 밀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와타나베 쪽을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또 세이부가 홈 경기에서 기본적인 어떤 마운드 운영값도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세이부 승, 마힌 승 보는 게 맞고요. 언더오버가 좀 애매했습니다. 와타나베 유타로가 정말 잘 던져버리면은 뭐 언더가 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오 점 오 줄까요? 육 점 오 줄까요? 오 점 오 주면 오버. 오 점 오 주면 오버 보시고 육 점 오 주면은, 어, 배당 메리트가 좋으면 오버, 아니면 언더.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오 줄 것 같긴 한데 육 점 오 주려나? 기시기 때문에 키시 타카유키라서 육 점 오 줄 수도 있겠다 이거. 자, 그 다음은 히로시마랑 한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선발 투수는 엔도입니다. 이번 시즌 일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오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고요. 뭐 어쨌든 히로시마 홈 경기에 선발 등판하는 엔도 아츠시인 만큼 역시나 잘 던질 겁니다. 방어율이 이 점대밖에 안 되고요. 피안타율도 홈 경기에서 일 할대에 불과합니다. 다만 이 선수 몰리는 실투가 가장 많습니다.
달려라오재미님 별풍선 삼백 개 적중기원.
오늘 선발 투수 중에서 그 일본 야구 열두 명의 선발 투수 중에서 그 이제 실투 비율이 있거든요. 실투 비율이 제일 높은 투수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볼이 한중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건 역시나 피장타 그리고 이 피 홈런 수치들.
쪽지 바꿔왔습니다.
특히나 이 선수가 또 득점권에서 약해요. 경험치가 많지 않은 선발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엔도 아츠시를 원래는 계속 불펜이나 아니면 롱릴리프로 쓰고 있다가 최근에 보면은 이제 뭐야 선발로 좀 보직 전환을 하려고 노력하는 게 일단 보이기는 해요. 이번 시즌 또 불펜에서 잘 던졌어. 잘 던졌는데 또 직전 경기 주니치전에서 육 이닝간 일 실점, 그때도 홈런 한 방 맞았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고려해 보았을 때 확실하게 구위는 좋은 선수입니다. 아무래도 불펜 투수 애들이 구위 가지고 장난치는 경우는 거의 없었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잘 던지긴 할 건데 문제가 한중간 볼들이 많다. 한신도 어쨌든 빠따가 나쁜 팀은 분명 아니다 보니까 또 한신 선발 투수는 오타케 쿄타로 선수가 선발 등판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시즌 육 승 일 패, 방어율 일 점 칠 점대를 기록해주고 있고요. 직전 히로시마전 칠 이닝간 무실점, 히로시마 상대 방어율 영 점대입니다. 이거는 묻지도 따지도 말고 한신승으로 갑시다. 다만 이게 이제 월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원래 그 월요일은 쉬는 날이잖아요. 야구가 쉬는 날인데 경기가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홈팀이 유리하고요. 추가적으로 홈 경기에서 불펜 나쁘지 않은 팀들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역시나 뭐 한신이 가장 불펜이 좋은 어, 팀이긴 합니다만 최근에 좀 한신이 불펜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같은 경우는 현 시점, 현 시점에서 뭐랄까 음, 그러니까 불펜 사이즈, 퀄리티만 놓고 보면 한신이 낫긴 한데 최근의 흐름들, 동향들 이런 것만 놓고 보면은 히로시마도 홈 경기에서 충분히 비빌 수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한신 승 보겠습니다. 언더입니다. 잠깐만요. 재미 형님 그 명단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예예, 우리 재미 형님도 확인하셨습니다.
푸크비언님 별풍선 이백 개 적중 기원.
바로 정리해 놓을게요. 또 추가 후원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데이터 보내드리고 다음 경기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신이랑 히로시마가 오늘 한신 쪽으로 많이들 볼 수 있는 경기이긴 한데 아, 살짝 쎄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 자, 다음은 야쿠르트랑 요코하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 선발 투수가 오늘 오가와 야스히로입니다. 얘는 이름 얘기해드릴 때마다 웃겨. 오가와 야스히로. 이번 시즌 이 승 사 패, 방어율 사 점 육 점대. 요코하마 선발 투수가 오늘 타이라 카이, 카이라? 얘가 카이라인가요? 카이라입니다. 이번 시즌 이 승 이 패, 방어율 삼 점대입니다. 어, 오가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직선적으로 볼을 투구하기 때문에 홈 경기 메이저 진구장에서 장타가 높은 유형이고, 타이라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직선 구종 로케이션 쓰기 때문에 이 장타가 좋은 팀들한테 좀 불안한 편이고, 야쿠르트 어쨌든 오늘 결장 명단 없이 전체 타선 다 나올 수가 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이제 아마 칠 점 오를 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 이거 칠 점 오 메이저 진구장을 주긴 할 건데 그냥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아이고. 네. 오버 보도록 하겠고, 그러니까 오가와라는 선수를 우리가 평가를 내릴 때 오가와도 어쨌든 이 선수도 워낙 구종 가치가 워낙 또 잘 나오는 선수고 잘 던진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에 대해서 나름 또 좋은 인상 그리고 이제 뭐랄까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가와는 제가 일본 야구 프리뷰 해드릴 때마다 계속 형들한테 강조드리지만 오가와는 원정 경기만 가세요. 원정 경기만. 그러니까 이게 그 매, 이게 너무 갑자기 막 다른 얘기들도 많이 해드린 것 같긴 한데 뭐 경기가 많이 없으니까 형들 어차피 마지막 경기니까 해드릴게요. 그 야쿠르트란 팀의 특성상 홈 경기를 메이지 진구구장, 그러니까 일본 야구에서 가장 이제 타자 친화적이라고 불리는, 왜냐면 그 좌우 펜스가 넓기 때문에 어, 타자 친화적인 구장이라고 불리는 구장입니다. 그러니까 투수들의 무덤이에요, 무덤 사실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대개는 야쿠르트란 팀에서 투수들을 영입을 할 때 또는 외국인 영입하거나 이제 그 저기 어디야 루키들 데리고 올 때 뭘 제일 먼저 보냐면 땅볼 비율이 높냐 안 높냐를 제일 먼저 봐. 그래야 야쿠구장에서는 실점을 많이 최소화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오가와 같은 경우에 사실상 구위값이 좋고 땅볼 유도가 나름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이제 데리고 왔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오가와가 메이지 진구장에서 정말 약합니다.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 이제 야쿠르트 토종 일본 애들 선발 중에서 가장 약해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약한 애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많이 약해. 그러니까 항상 오가와가 터질 때 보면은 늘 이 메이지 진구구장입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그 성적지만 놓고 봐도 이번 시즌 오가와 야스히로의 원정 성적 방어율은 이 점, 홈 경기 방어율이 육 점입니다. 육 점. 음. 대부분의 홈런을 메이지 진구구장에서 맞았고요. 장타 또한 대부분 메이지 진구구장에서 맞고 있다. 특히나 이제 이 팀 뭐 불펜 같은 경우에도 리그 최하위권 십일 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겠고, 어, 심지어 오가와는 직전 오릭스, 오릭스전에서 사 이닝간 팔 실점을 무려 기록을 했는데 팔 실점이 다 본인 자책점이야. 심지어 구 피안타 맞는 동안 장타가 무려 여섯 개, 그리고 그 여섯 개 중에 두 개는 홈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골 때리는 겁니다. 어쨌든 이 선수도 이제 이 군 경기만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긴 한데 요코 상대로도 방어율이 육 점대예요. 이거는 어, 오가와가 잘 던지면 주작입니다. 근데 문제는 야쿠 홈 경기이기 때문에 야쿠르트의 타선이 터지면서, 왜냐면 카이라 같은 경우에도 너무 직선적으로만 피칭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정 경기가 너무 약해. 얘가 원정 경, 홈 경 방어율이 제가 아까 분석할 때 일 점으로 맞고 원정 경기 방어율을 오 점인가 사 점으로 맞거든요. 그만큼 양쪽 다운을 주고받는 매치업이 될 것 같다. 칠 점 오지만 오바 봅시다. 오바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오바 쪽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J리그, 음, 일본 축구 두 경기인데, 일본 축구 두 경기는 라인만 좀 잡아드릴게요. 세레소 오사카랑 니가타는 세레소 승이나 오바 보도록 하겠고요. 저 오바 먼저 볼게요. 아, 세레소 먼저 보면 되겠다. 음. 세레소 먼저 보고 그 다음 오바. 왜냐면 니가타가 한 골을 도와줘야 되잖아. 그죠? 이 점 오라도 오바가 날려면 세레소는 한 골 아니면 두 골을 넣어줄 것 같은데, 그래도 음, 니가타가 오바를 내려면은 한 골은 넣어줘야 된다. 그래서 세레소 승이나 오바. 그 다음은 세레소 햄무. 그리고 그 두 번째 경기 야마구치랑 고후 경기는 요거는 고후 프렌과 언더 생무까지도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어, 무승부나 아니면 고후 역배 프렌, 가장 공통적으로는 프렌, 그 다음에 언더. 먼저 보는 거는, 근데 이거 묶어서 봐야 되는데 야마구치가 이기면 오바거든요. 고후가 이기면 언더거든. 고후 프렌의 언더 보겠습니다. 그냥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일본 경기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경기를 깔끔하게 끝 맞춰드렸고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주간이 좋아 보이진 않고 오늘 메이저리그가 또 승부가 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간 구간은 그냥 가볍게만 한번 접근해 보시고요. 음, 원래 제가 월요일 일부러 안 해요. 방송을 안 하긴 하는데 뭐 정말 습관적으로 방송을 켜서 켜는 바람에 일단은 하긴 했습니다. 뭐 어쨌든 좋은 정보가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유튜브 여러분들께서도 월요일에 이제 또 영상이 올라와가지고 어 뭐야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잘 참고하시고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거 잘 골라 잡으셔서 어, 성과 한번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해드리겠고, 또 이제 데이터 필요하신 분들 이 부 또 이제 메이저리그 끝장 승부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또 함께 또 데이터 받아보시면 함께 하실 분들은 유튜브 댓글창 오픈 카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또 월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거 참여하실 분들도 카톡으로 말씀 주시면 제가 카톡 따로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숲티비 여러분들께서도 데이터 참여하실 분들은 별풍선 후원하시면 되시고, 전체 열어드릴 테니 추천수만 빠르게 좀 눌러주시고 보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